김이나님이 최근에 욕먹고 있습니다. 바로 올데이 프로젝트가 김이나의 별밤에 출연해서 했던 발언들이 문제라고 하는데요. 미리 서두에 말씀드리지만 전 5세대 아이돌들을 거의 모르나 올데이 프로젝트의 노래만 듣고 있으며 매우 호감인 그룹임을 미리 밝힙니다. 1. 김이나의 열등감. 저는 솔직히 이 댓글을 보고 좀 웃었는데요. 김이나가 올데이 프로젝트에 열등감이 있다는 댓글이요. 김이나는 40대 후반이고 올데이 프로젝트는 20 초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새야 결혼을 늦게 하는 시대라지만 김이나님이 20대였던 시절엔 그 나이대에 결혼하던 비율이 더 많던 시절이었습니다. 김이나님의 나이대에 올데이프로젝트 멤버들의 나이대 자식이 있는 분들의 비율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자식벌한테 열등감을 느낀다고요. 10대들이라면 모르고 그런 악플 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30대만 돼도 5살 어린 사람들에 대해서 한 톨만큼도 관심이 없습니다. 심지어 동년배에도 관심 갖고 질투 느끼고 열등감 느낄 여유는 없어요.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자식벌 되는 사람한테 왜 열등감을 느끼겠습니까? 게다가 김이나님은 업계탑이에요. 작사가라서 작곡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평가되는 건 있습니다만 작사가로서는 현재 작곡가로 비교하면 테디나 켄지급으로 봐도 될 만큼 엄청난 커리어입니다. 모아둔 저작 권리뿐 아니라 작사가 중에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메이저 방송에서도 자주 출연하는 방송인입니다. 물론 올데이프로젝트 너무하다고 저 역시 5세대는 올데이프로젝트 노래만 듣기 때문에 5세대 온탑인 건 인정하지만 김이나님이 열등감을 느낄 나이도 직업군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 사실 저는 이번 논란을 보며 요새 10대 20대 분들은 기분 나쁠만 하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20후 30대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사회에서 흔히 말하는 영포티들을 상사나 혹은 대학교에서 선배로 겪으면서 김이나의 화법은 너무 익숙한 것입니다. 저는 익숙하다고 절대 옹호할 생각은 없음을 미리 밝힙니다. 저 역시도 저런 소위 말하는 까내리는 농담의 화법을 싫어했으며 나중에 나는 저 연차가 되면 저러지 말아야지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법이 싫은 거지 그 화법을 자격지심이나 열등감으로 해석하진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런 것도 아닐 뿐더러 그냥 영포티들의 전형적인 화법입니다. 특히 친할수록 가면서 친해진다 생각하는 문화가 영포티 이상에서는 너무 흔한 문화였죠. 오히려 안 친할수록 서로 칭찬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영포티의 문화이고 저희 세대까지도 그런 문화의 영향이 어느 정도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새 세대는 바뀌었습니다. 까내리는 즉시 가스라이팅 하는 거다라며 손절하는 문화가 우선시되어 있죠. 저 역시도 친한 사이일수록 존중하고 서로 좋은 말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을 까내리는 게 저 역시도 불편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김이나 씨는 과도한 비난하는 사람의 논리처럼 엄청난 악의를 갖고 했을 행동보단 그냥 흔하디흔한 영포티의 화법을 구사했을 뿐입니다. 특히 저 역시도 회사 선임들에게 저런 화법을 많이 당했는데 당하는 당시에 기분이 썩 유쾌하진 않지만 그냥 그들의 문화 정도로 해석했습니다. 물론 그 화법이 잘했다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구식의 화법인 건 맞습니다만 비난하는 이들이 생각하는 것만큼의 엄청난 열등감이니 자격지심은 아니었다는 거죠.
3. 진짜 김이나의 잘못은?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이나는 박효신 방탄소년단 V와 개인 카톡을 하는 사이입니다. 그리고 본업인 작사가로서 업계 탑 1위인 사람입니다. 올데이 프로젝트와의 나이 차이는 엄마와 자식벌의 나이 차이입니다. 물론 혹자는 극단적인 몇 사례로 실제로 20살 넘게 늙은 여자가 어린 여자를 싫어한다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김이나님이 그 정도로 이상한 사람이면 매체에 활동할까요? 그런 사람을 PD가 써줄까요? 그의 발언이 어떤 열등감과 자격지심에서 나온 발언일 수는 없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하지만 잘못을 안 했냐? 그렇진 않습니다. 의도가 악의가 없었다고 발언과 행동이 잘못이 아닌 게 아닌 건 아니기 때문이죠. 사실 이 문제는 영포티들 이상 나이대에서는 너무 익숙한 화법이기 때문에 요새 Z세대 애들 10대 애들 왜 이렇게 예민하냐 할 수도 있는 문제이고, 저와 제 또래의 세대에선 학교 체벌이 존재했고 대부분 가부장적인 가정에서 자라왔고 또한 권위를 인정하던 세대이기 때문에 영포티에게 잠재적인 불만은 가졌을지언정 그걸 권위와 계급으로서 수용하던 세대였습니다. 저 역시도 김이나 씨 같은 영포티 특유의 그날 서고 까내리는 화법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단 그들의 문화라는 것을 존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런 거 많이 당했어도 크게 기분 나빠하지도 않고요. 반면 요새 10대들은 권위가 없는 세대이고 체벌이 없습니다. 부모와 친구처럼 지내는 세대이고 어느 세대보다 자기애가 넘치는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에 어떤 세대보다 민감하죠. 제가 볼 땐 솔직히 어떤 티끌조차 용납하지 않는다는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김이나님의 잘못은 무엇이냐? 결국 본인이 하는 라디오 프로의 주 타겟층은 10대 20대가 주 타겟층일 겁니다. 저 역시도 라디오는 중학교 때까지 듣고 그 이후론 잘 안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데이프로젝트 5세대 아이돌을 좋아하는 주 연령층 역시 어린 세대입니다. 김이나 씨의 잘못은 이겁니다. 라디오 DJ라는 직업을 갖고 주 타겟층과 주 연령층을 감안하지 않고 말과 행동을 한 것이죠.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는다는 반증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전 놀랐습니다. 김이나님은 제가 볼 때는 나이가 있으신 편인데도 굉장히 트렌디하다고 생각했던 분이 이번 올데이 프로젝트의 태도는 마치 2세대 아이돌에게나 먹힐 법한 부장님 같은 행동을 했다는 것이 말이죠. 사실 라디오스타도 보시면 알겠지만 김구라님의 10여 년 전 진행 스타일과 현재 진행 스타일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김구라님이 똑똑하신 거죠. 그래서 김이나님은 굉장히 안일했다. 어쨌든 지금 자신이 맡은 고정 프로의 주 연령층과 타겟층을 고려하지 않는 방송 태도를 보였다는 게 가장 큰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올데이프로젝트 일부 팬분들이 그래도 지드래곤과 태도가 달랐다 할 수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어려서 데뷔했을 뿐이지 업계 짬바가 20년차 되는 중견 가수입니다. 김이나님은 그에 맞는 예의를 갖췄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40대 이상은 그런 예의는 또 기가 막히게 차리는 세대거든요.
반면 20대 초반으로 구성된 팀, 결혼을 빨리 했으면 자기 자식벌 되는 팀에게 별 의도 없이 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럼에도 저 역시 베일리 양에게 소심하다고 말한 건 영포티라고 퉁치기에는 실언이었다고 봅니다만 그 발언을 제외하곤 아마 영포티 특유의 구시대적인 서로 놀리고 까내리는 나름 친하고 싶어서 하는 요새 세대와 맞지 않는 그런 화법을 구사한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닐 겁니다.